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 있네.
네, 사랑하는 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3월 11일 수요일입니다. 2월 달은 정말 시간이 천천히 가는 것 같은데 벌써 3월은 11일이 되었습니다. 어제 하루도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이웃을 돌보며 사셨는 줄 믿습니다. 오늘 저는 2층 회의실에 나와 있습니다. 평소에 이곳에서 유치부 선생님들이 회의도 하고 또 주일마다는 아이노스 크로마하프 연주팀이 연습을 하는 곳인데요. 그들의 모습이 보고 싶고 그립습니다. 오늘 본문은 미가서 5장 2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마태복음 2장에 보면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방문하였을 때에 헤롯 대왕이 깜짝 놀라서 서기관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어디에서 나겠느냐고 질문을 합니다. 그러자 서기관들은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베들레헴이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미가 선지자가 벌써 700년 전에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장소가 정확하게 유대 땅에 있는 베들레헴이라고 예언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유대 땅에 수많은 장소가 있는데 왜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셨을까요? 사실 당시에는 베들레헴보다는 예루살렘이 정치, 경제, 종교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예수님이 태어나실 장소로서는 가장 적합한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랬다면 동방박사도 헛걸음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니면 세계의 중심지인 로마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베들레헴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베들레헴이라는 단어의 뜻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 뜻은 떡집인데요. 아마도 구약시대부터 이 베들레헴 주변의 땅이 매우 비옥하여 먹을 것이 풍족하였던 것 같습니다. 이러한 곳에 태어나게 하신 것은 예수님께서 과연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시려는 하나님의 의도가 담겨져 있습니다. 사실 요한복음 6장에 보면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몸을 내어주심으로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아 영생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만나를 먹으면 또다시 배가 고파지지만 생명의 떡인 예수님을 믿고 먹는 사람은 영원히 굶주리지 않고 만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것만 기억한 것이 아니라 생명의 떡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유는 베들레헴에서 있었던 사건 때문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사랑 이야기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는 룻과 보아스의 이야기입니다. 모압 여인이었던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와 함께 비참한 모습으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옵니다. 마침 그때가 보리 추수를 시작할 때였는데요. 이 룻은 들판에 나가서 이삭을 주어 생계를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룻의 모습을 친족 중에 한 명이었던 보아스가 보았고 결국에는 그녀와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룻과 결혼하여 아들을 낳음으로 이 룻이 잃어버렸던 모든 것을 회복시켜준 내용이 룻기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의 배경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바로 베들레헴입니다. 이처럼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가 숨쉬고 있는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유는 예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를 보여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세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무조건적인 아가페적 사랑이었습니다. 비록 우리에게 아무런 자격이나 공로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위에서 생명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여 주신 사랑입니다. 심지어 원수까지도 사랑하여 주셨죠. 바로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 그리고 소망을 얻게 된 줄 믿습니다. 따라서 오늘 하루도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하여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이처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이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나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되어 주셨고 또 아가페적인 그 귀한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서 우리가 불안하고 외롭고 답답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그리고 나를 영원히 만족시켜 주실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생각하면서 이 한날을 잘 이겨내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성도들의 이 기업을 지켜주셔서 초토화되어져 있는 상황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 더해 주시고, 또 육신적으로 약한 성도들 하나님께서 치유의 손을 내려주시사 속히 강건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